현재 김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시는 이은정 박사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안녕하세요. 이은정입니다.
김치 프로젝트라는 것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데요. 우선 이은정 박사님 개인 소개부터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아시안 아메리칸 자원정보 네트워크라는 기관인데요. 이 기관은 연구를 중심으로 어, 연구에 기반한 프로그램 개발을 목표로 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고요.
음. 네.
현재 김치 프로젝트의 동부 커뮤니티 리드를 맡고 있습니다.
김치 프로젝트라는 것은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김치 프로젝트는 Koreans Invested in Making Caregivers Health Important, 이 영어 이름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네. 네.
지금 미국 현재 내에 아, 미국에서 알츠하이머와 그 치매와 관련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 연구 내용들이 사실 우리 한인사회, 이런 지역사회까지 내려오지는 잘 않는 것 같아요. 저희가 뉴스를 특별히 접하지 않으면.
아, 네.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를 어, 한국 문화에 맞게끔 어, 뭐 언어적으로나 아니면 다른 생활적인 문화에 맞게끔 우리가 이거를 번역해서 전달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 김치 프로젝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주로 함께하고 계세요?
아, 지금 현재 어, 유씨 샌프란시스코의 그 nursing school하고 같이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서부에서는 남가주의 소망 소사이어티, 그리고 저희 동부에서는 저희 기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이은정 박사님이 이 김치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시게 된 동기가 뭔가요?
어, 저희 기관이 아무래도 그 연구를 중심으로 해서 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연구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연구에 기반한 프로그램 development 개발이 조금 어, 좀 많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연구를 우리 커뮤니티에 제대로 알릴 기회가 없었어요.
음. 네. 네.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 연구자들과 커뮤니티와의 그 연계를 좀 목적으로 해서 저희 기관이 만들어졌는데, 아무래도 이 김치 프로젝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미국에서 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관련된 연구 내용을 한국 문화에 맞게 전달하는 그 취지에 제가 좀 많이 동의를 하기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미국 내에서는 이제 알츠하이머나 치매에 대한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츠하이머하고 치매가 같은 말인가요? 아니면은 다른 <laughs> 말인가요?
예, 알츠하이머하고 치매는 어, 다른 거거든요.
네.
근데 치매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중에 알츠하이머성 치매, 알코올성 치매, 또 우울증에 의한 치매, 노화로 인한 치매, 이렇게 여러 가지.
음. 네.
어, 또 파킨슨 병에 의한 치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매의 그 원인은 굉장히 많고요.
네.
알츠하이머는 그에 반해서 사실 뇌의, 뇌의 어, 질병이에요. 뇌가 변하는 거죠.
네. 음.
어, 근데 그 중에 그 알츠하이머성 그 병에 걸리신 분들 중에 육십, 칠십 퍼센트가 치매 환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현재 이제 그 연구 결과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래서 김치 프로젝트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
현재 저희가 그 김치 프로젝트가 이 년 프로젝트인데요. 지금 현재 첫 연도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뇌 건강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치매 돌봄의 여러과 관련하여 이루어진 연구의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뇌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많은 분들이 어, 아마 뇌 건강과 관련해서 어, 스스로 많이 노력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커뮤니티에서도 많이 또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운동을 해라, 아니면은 뭐 식습관을 잘 어, 관리해라, 뭐 음주, 흡연 이런 여러 가지도 얘기하고요.
음. 네.
제가 이 프로젝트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 좀 초점을 맞춘 게, 첫째는 어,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당뇨병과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그 치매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당뇨와 그 콜레스테롤 잘 잡자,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네. 네.
두 번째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기분 관리예요.
어.
이게 좀 많은 분들이 어 그래? 기분이 치매랑 관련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어. 네.
우리가 보통 뭐 무드가 안 좋아 뭐라든가 뭐 기분이 다운됐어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하죠.
예, 근데 평상시 우리가 그런 자신의 본인의 기분이 계속 그 여러 가지 이유로 다운이 되는데, 그 낮아지는데, 이게 만약에 계속 지속이 될 때는 이거는 우울감으로도 연결이 되고 또 심해지면 우울증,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울증으로 인한 치매도 상당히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번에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는 좀 이런 기분 관리, 그다음에 당뇨와 콜레스테롤 관리, 그리고 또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어, 어, 우리 참가하시는 분들이 보통 어르신들인데요.
네. 음. 네.
게임하는 거를 좀 약간 그 뭐랄까, 어, 그러니까 죄악시 한다고 하면 좀 말씀이 좀 이상한데, 아, 내가 그동안 자녀 키우거나 이러면서 게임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내가 나이 들어서 게임하면 어떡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청소년들을 생각해서 게임을 하면 나쁜 거다 이런 이런 게 있죠, 좀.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제 프레젠테이션을 듣고 이제 어르신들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아, 게임이 나쁜 게 아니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말을 하냐면, 어쨌든 우리가 자꾸 뇌에 자극을 주는 거, 뭔가를 계산하거나 뭔가 생각을 하거나 그 자극을 주는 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스마트폰 요즘에 많이 쓰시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거기에 게임을 어, 다운로드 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간단한 거, 어려운 거 필요 없고요. 사실 이게 어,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러한 스마트폰을 이용한 게임을 했더니 또 이것도 어쨌든 인지 향상, 인지 향상까지는 아니지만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라고 나왔습니다.
음. 아, 게임을 했을 때 우리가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는 말씀을 쓰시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쓰는 말이고 이거를 이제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어떤 거예요?
네. 어, 기억력 소실을 조금 늦춘다?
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자, 그러면 어, 첫 번째는 당뇨병과 콜레스테롤을 낮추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기분 관리. 또 세 번째가 있나요, 그럼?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런 김치 프로젝트가 미국에서 이루어진 연구의 내용을, 그 결과를 전달하는 건데요.
네. 네. 네.
그 연구 중에 하나가 이백칠십이 명의 그 기억력 상실이 계속 지어, 그러니까 경도한, 경미한 기억력 그 상실 증세를 가지신 환자분들을 데리고 하루에 네 시간씩 열흘 동안 이런 게임 활동, 그다음에 어떤 신체 운동 활동, 그리고 그룹 활동, 그다음에 또 독서 활동, 또는 그 일기 쓰기라든가 아니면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루에 네 시간씩 시킨 거예요.
네. 아. 아. 네. 음. 네.
그리고 나서 그 전과 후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어떻게 나왔나요?
전반적으로 그 이백칠십이 명의 그 참가자들의 삶의 질이 좀 상승이 됐고요.
음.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아마 교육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치매나 알츠하이머성 관리에 대해서.
아. 아.
그러면서 그 스스로 그 경미한 기억력 그 상실에 대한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감. 아, 이게 노화로 인할 수도 있고, 뭐, 그리고 나는 어쨌든 최소한 나의 뇌 기억력 상실, 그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떠한, 어, 활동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자신감. 음. 네.
그리고 실제로 그 기억력 관련해서 조금 상승했다는 효과도 있, 있었다고 그래요.
예. 네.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연구 결과가 더 있나요?
아, 저희가 이번에는, 어, 이 결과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나눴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평상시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너무너무 많은 이야기를 들어요.
음.
그, 예, 그런데, 어, 우리 김치 프로젝트의 주 요점은 뭐냐면 이게 연구 결과를 통해서 증명이 됐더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과 연구를 통해서 증명이 됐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때 좀 다르잖아요.
아. 음.
바로 그거, 그 점을 저희가 좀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 현재 이제 치매 환자들이 있잖아요.
네.
우리 커뮤니티에도 사실은 치매 환자가 발생하면 온 가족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사실은 메디컬 코스트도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런 치매 돌봄 관리에 대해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맞아요. 치매와 알, 뭐 알츠하이머성 치매 뭐 그뿐만이 아니라 그 환자가 집안에 있으면 그 굉장히 많은 그 가족들이 힘들어하시죠.
음. 네.
그리고 또 간병하시는 분들의 그 스트레스나 이런 거는 정말 어, 상상을 못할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실제로 간병인들 중에 뇌졸중이라든가 그다음에 만성 질환 그리고 또 스트레스로 인한 어, 그 다른 여타 질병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그래서 좀 상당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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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뇌 건강과 관련해서 저희가 전달하는 현재 전달하고 있는 그 다른 연구 하나는요.
음.
과연 그 돌봄 관리, 그 간병인들은 어떠한 어, 욕구가 있는가라는 거를 어, 좀 연구한 연구 결과이거든요.
음. 네, 어때요?
어, 예, 이 연구는 어, 제닝스라고 하는 그 연구자가 사십육 명의 어, 참가자들을 데리고 스몰 그룹으로 해서 인터뷰를 한 그러한 연구 결과인데요.
음. 네. 음. 네. 네.
이 중에는 일곱 명의 어, 초기 치매 환자들이 참여를 같이 했습니다.
음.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봐요.
어. 네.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음, 치매다, 뭐 알츠하이머성 치매다 이러면은 어, 보통 그분들은 그냥 완전히 뭐 기억이라든가 일상생활이 힘들거나 어떤 판단 능력이 그냥 없어졌다고 생각해서 많은 가족분들이나 주변에서 무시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하지만 아직도 그분들은 초기 상태이기 때문에 스스로 뭔가를 결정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 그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또 나머지 사십육 명 중에 그 삼십육 명은 어, 이제 그 실제 간병인들, 간병인들이 같이 다 같이 모여서 어, 이런 돌봄 관리에 대한 그들의 의견을 모았어요.
네. 음. 네. 네. 음. 네.
모았는데 아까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치매에 걸렸을 때 가장 큰 걱정이 경제적 걱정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돌봄 관리를 하고 싶어도 어쨌든 메디케어가 커버하는 수준이고, 그리고 또 요양병원에 보내거나 요양원에 모시고 싶어도 그 비용을 저, 부담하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그 간병에 대한 모든 책임이 가족이나 그 주변인들한테 가게 되는데, 사실 아직 우리 사회가, 우리 커뮤니티가 간병인들에 대한 그 지지 지원, 그이 그렇게 아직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실제로도 이 간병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직도 우리 사회와 정부가 해야 될 일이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됐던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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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김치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한국적인 문화에 맞춰서 하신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거기서 이제 앞으로 나갈 방향이 어, 어떤 건가요?
네. 예, 이런 연구는 계속 이루어져야 되고요.
네.
사실 우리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은 이런 연구 결과를 가지고 사실은 하거든요.
어. 그렇죠.
저는, 어, 이 김치 프로젝트를 통해서 연구, 그러니까 연구 활동에 우리 한인들이 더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시안들이 특히 백인 중심의, 그리고 또 우리 아시안들은 많은 연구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어, 실제로 미국 국립의료원에서 그 매년 어, 그 많은 연구자들에게 연구 비용을 이제 지원하는데 그 연구, 많은 연구 중에 일 퍼센트만이 아시안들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예요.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구가 많이 이루어짐에도 우리 한인들의, 우리 아시안들의 목소리, 우리 한인들의, 아시안들의 어떤 다른 욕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이런 것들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항상 우리 목소리가 제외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연구 결과를 우리 한인 문화에 맞게 전달함과 동시에 저는 우리 한인분들이나 많은 알츠하이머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의료적인 뭐 문제라든가 다른 서비스에 관련된 거에 있어서도 좀 많은 연구에 우리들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연구에 참여한 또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그것을 어, 정책이나 입안할 때 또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김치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더 덧붙이고 싶으신 얘기 뭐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치매 하면 굉장히, 제가 처음 질문하면은 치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한번 여쭤보면은 많은 분들이 무섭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네. 네.
맞아요. 굉장히 무서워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젊은 사람들도 나이를 불문하고 치매라고 하면 굉장히 무섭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조금씩 사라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우리가 애써 미리 염려하거나 불안해하거나 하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네. 네.
어, 이런 여러 가지 치매 관련된 교육이나 또 예방, 그리고 또 어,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좀 생겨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어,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우리 뇌 건강을 어떻게 유지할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 어, 내가 아플 때 내, 나를 도와줄 간병인을 내가 어떻게 어, 미리 생각하고 또 나는 어떻게 어, 준비해야 되는가를 같이 고민하는 이러한 어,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이은정 박사님, 이 김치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연구조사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에이더블유씨에이로 연락 주십시오. 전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입니다. 오늘은 김치 프로젝트의 이은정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